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빛나는 발산 에너지 전환마을 네트워크 컨설턴트 박재형입니다. 이렇게 저희가 오늘 SWEET 이공이이를 어, 견학하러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 나왔습니다. 지금 브이로그가 처음이라 사람들이 엄청 쳐다보는 게 민망합니다. 네. 네, 저랑 같이 오늘 발산마을 식구들도 같이 여기 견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그럼 저랑 같이 방문증 들고 같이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이게 막상 혼자 다녀보니까, 아니 막상 들어와 보니까 저희는 에너지전환마을 관련해서 좀 뭔가 신재생 에너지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왔는데, 생각보다 기술 관련, 아무래도 신재생 에너지다 보니까 기술 관련된 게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르는 거 투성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조금 천천히 혼자 좀 돌아다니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좀 물어보고 좀 출연하셔도 되는지 좀 여쭤보고 그렇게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어떻게 좀 잘 보셨을까요? 어, 저희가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또 에너지전환 마을이니까 이렇게 초록 색깔 배경 앞에 서봤습니다. 어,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브이로그 스타일로 지금 촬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, 지금 카메라를 앞에 두고 서 있는데 되게 민망하고 실내에 와도 이 뭔지 모를 부끄러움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. 이 브이로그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음.
자, 아무튼 저희가 오늘 SWEET 이공이이를 다녀왔습니다. 저희 발산마을 식구들과 함께 갔다 왔는데요. 어, 개인적인 소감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뭔가 이 환경과 관련된 비즈니스 산업전이다 보니까 어, 막 공대, 제가 인문계 나와가지고 <laughs> 심지어 국문과라 공대 같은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우리 마을에 그나마 좀 도움될 수 있는 것들, 적용시킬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일까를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요. 첫 번째가 태양광 패널을 자동으로 청소해주는 로봇 시스템, 그리고 차열성, 그러니까 차열 페인트라고 하죠. 뭐 저희가 워크샵 다니는 곳에서는 쿨 루프, 그러니까 시원한 지붕이라는 단어로 이렇게 요런 페인트들을 저희가 있다는 걸 들었는데, 실제로 현장에 가서 어, 색깔도 다양하고 어, 실제로 뭐 사십 퍼센트, 최대 외벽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까지도 온도 절감 효과를 나타낸다는 걸 보면서 아, 이건 정말 마을 정비라던가 벽화를 그린다던가 아니면 보도블록을 새로 만들 때도 적용시키면 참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, 저희 마을 분들도 이제 캠핑 같은 거 관심이 좀 많으세요. 그래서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배터리들 많이 충전을 해서 다니시는데, 저희가 오늘 본 배터리는 어, 유해물질이 전혀 첨가되지 않은 배터리를 또 보고 왔습니다. 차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, 뭐 충전을 어떻게 하는지, 뭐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쓸 수 있는지 등을 좀 봤는데요. 그래서 좀 캠핑을 다니시거나 뭔가 야외 활동을 해야 되거나 할 때 좀 태양광 패널과 연결을 시켜서 또 태양광으로 충전하고 이 배터리를 가지고 캠핑에 쓰면 이것이야말로 좀 에너지 전환을 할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어떤 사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. 자, 일단 저희가 오늘 할 얘기는 이제 다 한 것 같아요. 아, 저 잘 맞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카메라 앞이다 보니 말도 좀 빨라지고 긴장도 좀 많이 되고, 어, 다른 마을들은 <laughs> 컨설턴트가 이렇게 나와서 안녕하세요 이런 거 하나요? 모르겠네. 아무튼 저희는 좀 저희 마을답게 좀 젊은 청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런 컨텐츠를 좀 기획을 해봤고요. 앞으로도 이제 제가 주인공으로 출연할 브이로그 <laughs> 컨텐츠들이 있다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청춘발산 에너지전환 마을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 아니, 안녕히 계세요. 아, 이렇게 한 거 맞아? 이 브이로그 맞아 이거? 아.